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의 가슴에 따뜻한 온기를 전하는 시니어 인생극장입니다. 혹시 눈부신 성공의 그림자 뒤에 평생을 후회로 얼룩진 과거를 숨긴 채 살아가는 분이 계십니까? 돈과 명예, 세상이 부러워하는 모든 것을 손에 쥐었지만 단 하나 시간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에 매일 밤 가슴을 치는 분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로 그런 남자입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거대 그룹의 총수, 하지만 그의 심장은 30년 전 어느 날에 멈춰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허름한 골목길의 작은 설렁탕집에서 그는 멈춰버렸던 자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기적과 마주하게 됩니다. 한 젊은 여직원의 손목에서 빛나던 낡은 시계 하나가 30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굳게 닫혔던 운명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챕터 1. 모든 것은 한 개의 시계에서 시작되었다. 여러분, TJ그룹의 강태준 회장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의 나이 53, 황무지 같던 사업에 뛰어들어 지금의 거대 그룹을 일군 입지전적인 인물. 언론은 그를 미다스의 손이라 불렀고 그의 말 한마디에 주식시장이 요동쳤습니다. 남들은 그의 삶이 탄탄대로였을 거라 생각했지만 그에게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바로 30년 전 찢어지는 가난과 부모님의 모진 반대 앞에서 무릎 꿇고 목숨처럼 사랑했던 첫사랑 서연 씨를 떠나보내야 했던 기억입니다. 그 후 그는 사랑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직 성공만을 향해 독하게 달려왔고 마침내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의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날도 수천억 원짜리 계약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최고급 세단 안에서 도시의 화려한 야경을 보던 그의 눈에 문득 허름한 골목 안쪽에 켜진 3대 설렁탕이라는 작은 불빛이 들어왔습니다.
김 실장, 차 좀 세워보게.
10년 넘게 그를 그림자처럼 보좌한 김 실장은 의아했지만 말없이 차를 세웠습니다. 강 회장이 이런 허름한 가게에 발을 들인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가게 안은 뽀얀 국물 냄새와 사람 사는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강 회장은 구석에 자리를 잡고 설렁탕을 주문했습니다. 잠시 후 맑고 앳된 목소리와 함께 뚝배기가 테이블에 놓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20살쯤으로 보이는 하늘이라는 이름표를 단 아가씨였습니다. 그런데 깍두기 그릇을 함께 내려놓는 그녀의 손목을 본 순간 강태준 회장의 시간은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그녀의 손목에는 세상에 몇 개 없는 파텍필립의 한정판 시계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30년 전 그가 유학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서연 씨에게 주었던 자신의 것과 똑같은 바로 그 시계였습니다. 세월의 흔적으로 낡고 닳아 있었지만 틀림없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귀한 시계가 이 허름한 설렁탕집 아르바이트생의 손목에 있을 수 있단 말인가. 강 회장은 떨리는 심장을 애써 진정시키며 물었습니다.
아가씨, 그 시계 참 귀해 보이는데 혹시 사연이 있는 물건인가?
하늘 양은 자신의 손목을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아, 이거요? 저희 어머니께서 첫사랑에게 선물 받으신 거래요. 돈으로 따질 수 없는 보물이라고. 늘 몸에 지니고 다니세요.
첫사랑, 보물. 강 회장의 머릿속에서 거대한 종이 울리는 듯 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윤서연이에요. 저희 엄마 이름 윤서연.
그 이름을 듣는 순간 강태준 회장의 단단했던 세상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30년 동안 단 하루도 잊어본 적 없는 이름, 그의 심장을 멈추게 했던, 그리고 다시 뛰게 한 단 하나의 이름이었습니다. 챕터 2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다. 설렁탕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가게를 나온 강 회장은 그 길로 회사로 돌아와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김 실장을 호출했습니다.
김 실장, 윤서연이라는 사람을 찾아주게. 나이는 50살. 그리고 어제 그 설렁탕 집에서 일하던 하늘이라는 아가씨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봐 주게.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게 아주 조용히.
강 회장의 목소리는 강철처럼 차가웠지만 그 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김 실장은 명령을 받들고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이틀 뒤 김 실장은 두꺼운 서류 봉투를 들고 회장실로 들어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착잡해 보였습니다.
회장님, 찾았습니다.
강 회장은 마른 침을 삼키며 서류를 펼쳤습니다. 그 안에는 윤서연이라는 한 여인이 30년간 살아온 고단한 삶의 궤적이 빼곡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그와 헤어진 직후 서연 씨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유학길에 오른 그의 앞날을 막을 수 없다고 판단한 그녀는 모든 것을 혼자 짊어지기로 결심하고 아무도 모르게 종적을 감췄습니다. 그리고 1년 뒤 딸 하늘이를 낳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처절한 투쟁의 연속이었습니다. 파출부, 식당 종업원, 시장 좌판 돈이 되는 일이라면 안 해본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억척같이 딸을 키우며 몇 해 전 겨우 작은 설렁탕 가게를 차린 것이었습니다. 서류상 남편은 없었고 하늘이의 출생신고서 아버지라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류 맨 마지막 장, 김 실장이 조심스럽게 끼워놓은 하늘이의 돌 사진 한 장. 그 사진을 보는 순간 강 회장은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사진 속의 아이는 자신의 어릴 적 모습과 너무나도 똑같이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성공을 위해 앞만 보고 달리는 동안 사랑했던 여인은 세상의 가장 낮은 곳에서 자신의 딸을 낳아 홀로 이 모든 풍파를 견뎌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안함을 넘어선 죄책감이 거대한 파도처럼 그를 덮쳤습니다. 한편 하늘이로부터 웬 신사가 엄마의 시계에 대해 물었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은 서연 씨의 마음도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애써 잊었다고 다 지웠다고 생각했는데 30년이 지나도 여전히 선명한 그 남자의 얼굴, 그녀는 두려웠습니다. 이제 와서 그가 왜 평화롭던 모녀의 삶에 그가 다시 나타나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요? 이제 강태준 회장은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30년간 닫혀있던 판도라의 상자를 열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덮어두고 모녀의 삶을 지켜만 볼 것인가. 챕터 3 돈으로 살 수 없는 세월. 며칠을 고심하던 강태준 회장은 결국 정면으로 부딪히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김 실장을 통해 윤서현 씨와 하늘 양에게 조심스럽게 만남을 청했습니다. 약속 장소는 설렁탕 가게 근처의 조용한 찻집이었습니다. 먼저 도착해 앉아있는 그의 모습은 대한민국 재계를 호령하는 총수가 아니라 그저 초조하게 누군가를 기다리는 평범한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이윽고 서연 씨와 하늘이가 찻집으로 들어섰습니다. 30년 만에 마주한 서연 씨의 얼굴엔 고생의 흔적이 어려 있었지만 강 회장의 기억 속에 있던 강단 있는 눈빛은 그대로였습니다. 어색한 침묵 속에서 강 회장이 어렵게 입을 뗐습니다. 그리고 30년 전의 오해와 자신의 어리석음, 그리고 뒤늦게 모든 것을 알게 된 지금까지의 과정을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모든 이야기를 들은 하늘이는 충격에 빠졌지만 자신을 버린 아버지에 대한 원망보다는 평생을 홀로 고생한 어머니에 대한 안쓰러움에 조용히 눈물만 흘렸습니다. 강 회장은 테이블 위로 서류 가방을 올려놓았습니다.
서연아, 그리고 하늘아, 내가 너희에게 진 빚을 평생 갚아도 다 못 갚을 거다. 이건 내가 너희에게 해줄 수 있는 최소한의 도리다.
서류 가방 안에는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의 등기 서류와 상가 건물 계약서 그리고 거액이 입금된 통장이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본 서연 씨의 얼굴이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 30년 세월이 당신에게는 고작 그 돈 몇 푼으로 계산되는 가치였군요. 당신 없이도 우리 하늘이 이렇게 예쁘고 바르게 잘 컸어요. 당신의 그 더러운 돈 필요 없습니다. 다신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서연 씨의 말은 비수처럼 강 회장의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녀가 지켜온 자존심과 세월의 무게를 그는 또다시 돈으로 짓밟으려 했던 것입니다. 차갑게 돌아서는 두 모녀의 뒷모습을 보며 강태준 회장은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30년의 간극은 돈으로는 결코 메울 수 없는 깊은 강이었습니다. 챕터 4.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설렁탕 한 그릇. 모든 것을 망쳤다는 절망감에 휩싸인 강 회장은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하려던 것은 진정한 사죄가 아니라 돈으로 죄책감을 덜어내려 한 오만한 행동이었음을 말입니다. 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회사의 모든 일을 김 실장에게 맡기고 다음 날부터 매일 아침 3대 설렁탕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게가 가장 잘 보이는 창가 자리에 앉아 하루 종일 설렁탕만 먹었습니다. 아침에 한 그릇, 점심에 한 그릇, 그리고 저녁에 또 한 그릇. 처음에는 그를 무시하고 냉대하던 서연 씨도 며칠이고 계속되는 그의 기이한 행동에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값비싼 명품 시계와 최고급 양복을 벗어던졌습니다. 대신 낡고 편안한 점퍼 차림으로 나타나 손님들이 모두 떠난 늦은 밤까지 가게 앞을 서성였습니다. 그러다 가게 앞 쓰레기 봉투를 몰래 치워주기도 하고 새벽에 몰래 나와 가게 앞을 깨끗이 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의 이런 모습을 가장 먼저 알아본 것은 딸 하늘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늘이는 늦은 밤까지 가게 앞을 떠나지 못하는 강 회장에게 다가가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건넸습니다.
감기 들어요, 아버지.
하늘이가 처음으로 부른 아버지라는 말에 강 회장은 아이처럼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하늘이는 얼어붙은 두 사람 사이를 잇는 따뜻한 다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엄마에게는 아버지가 홀로 얼마나 외롭게 살아왔는지를, 아버지에게는 엄마가 얼마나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힘겹게 살아왔는지를 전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그러는데. 세상에서 엄마가 끓여준 설렁탕이 제일 맛있대요.
30년 전 그 맛이랑 똑같다고.
어느 날 가게 마감을 마친 늦은 밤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말없이 가게를 나서는 강 회장을 서연 씨가 처음으로 불러 세웠습니다. 들어와서 설렁탕 한 그릇 하고 가요. 그날 밤 서연 씨는 딸을 위해 그리고 남편을 위해 30년 만에 처음으로 설렁탕을 끓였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오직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이 가득한 공간에서 늦은 저녁을 함께했습니다. 그 어떤 진수성찬보다도 따뜻하고 깊은 맛이 나는 진정한 용서와 화해의 밥상이었습니다. 챕터 5 마침내 하나가 된 가족. 그날 이후 세 사람은 서툴지만 천천히 가족이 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강 회장은 더 이상 TJ그룹의 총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딸과 함께 재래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서툰 솜씨로 깍두기를 담그는 법을 배우는 평범한 아버지였습니다. 어느 주말 세 사람은 처음으로 함께 나들이를 떠났습니다. 화려한 유원지도 고급 레스토랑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강변에 돗자리를 펴고 앉아 서연 씨가 싸온 김밥을 나누어 먹는 평범한 시간이었지만 세 사람의 얼굴에는 행복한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강 회장은 자신의 손목에 있던 시계를 풀어 하늘이의 손목에 채워주었습니다.
이 시계는 아빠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우리 딸에게 주는 첫 번째 선물이다.
그리고 서연 씨의 손을 잡고 그녀의 낡은 시계 위에 자신의 손을 포개습니다. 30년의 세월을 돌아 다시 만난 두 개의 시계는 마치 오랫동안 헤어졌던 연인처럼 서로를 따뜻하게 감싸는 듯 했습니다. 시계 뒷면에 새겨진 영원이라는 낡은 문구가 햇살 아래 반짝였습니다. 강태준 회장은 3대 설렁탕 가게를 허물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튼튼하고 깨끗하게 리모델링해서 서연 씨와 하늘이에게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매일 그곳으로 출근해 가장 맛있는 설렁탕을 만드는 평범한 식당 주인으로 제2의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사람의 진심이 그리고 기다림이 만들어낸 이 기적 같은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이냐고 말입니다. 혹시 지금 너무 늦었다고 이미 돌이킬 수 없다고 생각하며 포기하고 있는 관계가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처럼 따뜻한 기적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오늘 시니어 인생극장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삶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고맙습니다.